하나님의 말씀 시편 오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 주소서. 아멘. 시편 오십구 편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 자, 시편 오십구 편 앞에 표제에 보면 뭐라고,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킬 때에 라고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오늘 본문 삼 절에 그 상황이 잘 나타나 있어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지금 다윗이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는 걸 알게 되죠. 원수들이, 사울의 무리들이 다윗의 생명을 해하려고 가만히 엎드려 숨어 기다리고 있다. 자기보다 훨씬 힘센 자들, 강한 자들이 모여서 나를 치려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실은 왜 다윗에게 이런 어려움이 생겼는가? 다윗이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가? 그것이 자기의 어떤 잘못이나 자기의 어떤 죄로 말미암아 그러한 것이 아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자기의 죄와는 무관하게 지금 다윗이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다. 사 절에 그렇게 분명히 이야기하죠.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허물이 없으나, 내가 잘못이 없으나 그들이 나를 죽이려고 한다 라고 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사실을 통해서 사람이 당하는 어려움과 고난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 첫 번째는 자기의 어떤 잘못으로 인하여, 자기의 어떤 죄로 인하여 당하는 고난이 있어요. 그러나 또 한 가지 종류의 고난은 자기의 어떤 죄나 잘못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런 것들과는 무관하게 당하는 고난이 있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죄를 짓고 잘못을 해서 당하는 고난은 그래도 해결하기가 쉬워요. 왜 그렇습니까? 내 잘못을 회개하면 되잖아요. 내 죄를 회개하면 되잖아요. 그러나 사실 정말 해결하기 더 어려운 것은 내 죄와 상관없이 당하는 고난이, 이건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육신의 질병도 마찬가지죠. 내가 내 몸을 잘못 관리해서 얻어진 질병은 해결하기가 쉬워요. 왜? 잘못된 그 자기 습관을 고치면 돼요. 잘못된 어떤 음, 식습관이라든지 잘못된 어떤 생활 방식이라든지 이런 걸 고치면 그 병을 해결할 수 있어요. 또 그 병의 원인이 뭔 줄 알면 고치기가 쉬워요. 그러나 내가 내 몸을 잘못 관리한 것과 상관없이 생겨진 질병, 이런 거는 참 고치기가 어려워요. 또 그 질병의 원인이 뭔지 모를 때는 더더욱 이 질병을 치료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당하는 고난도 마찬가지. 내가 뭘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이라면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그 잘못을 버리면 되고 그 죄를 회개하면 되니까. 그러나 내 죄와 상관없이 내게 찾아온 고난은 해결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나오죠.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묻습니까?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니까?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났는데 도대체 누구의 죄 때문에 맹인이 됐습니까? 자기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왜 제자들이 이렇게 물었을까요? 그들은 모든 죄, 모든 질병, 모든 고난은 다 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나게 된 것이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누군가의 죄로 말미암은 것은 틀림없는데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은 것이. 이 생각이 전혀 틀린 건 아니. 부모로 말미암아 자녀들이 고통을 당하는 경우도 있어요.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 보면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부모의 어떤 죄와 잘못으로 인하여 자녀들이 고통을 당하는 경우도 있다. 우리는 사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면 그 고통이 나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임할 수 있다는 것. 또 이 사실을 누구를 통해서 보게 됩니까? 아, 그, 어, 이 사실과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욥이죠. 욥.
동방의 의인이었던 욥. 성경은 분명히 욥기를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어때요? 욥기 전체 사십이 장이나 되는 그 엄청난 양이 욥과 그의 자녀들이 당하는 고난으로 가득 차 있어요. 자, 그거는 뭘 말합니까? 죄로 말미암아 당하는 고난도 있지만 죄와 상관없이 당하는 고난도 있다. 부모의 죄로 말미암아 자녀들이 고통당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과는 전혀 관계없이 자녀들이 고통을 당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이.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사람의 고난을 보면서 도대체 무슨 잘못을 얼마나 했길래 이렇게 판단하면 안 돼요. 그런 판단은 우리는 절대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지만 성경에 그렇지 않은 고난들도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또 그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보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뭐라고 말했어요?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 날 때부터 맹인이었는데 무슨 자기 자신의 죄 때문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는 모태에서도 죄를 지을 수 있다 하는 사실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죠. 태 속에서부터 싸웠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시편 오십팔 편 삼 절에 보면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모태에서부터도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지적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을 수도 있는 것이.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묻는 제자들에게 조용하지만 엄하게 단호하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다. 자기 자신의 죄 때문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 가운데는 이런 고난도 있어요. 자, 이런 예도 성경에 많이 있죠. 자기의 죄와 상관없이 고난당한, 아까 욥을 말씀드렸는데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나사로도 마찬가지. 나사로가 병들었어요. 그 누이들이 사람을 보내 예수님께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다고 해라 하니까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당하는 고난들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 그러한 고난도 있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또 한 사람 들면 베드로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말로에 대해서 예언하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더라. 베드로가 말년에 고난당할 것, 사람들이 그를 띠띠고 그를 묶어서 결박하여 그를 죽음으로 몰아갈 것, 베드로의 순교에 대해서 예언하면서 이는 뭐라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베드로의 고난은 자기의 잘못과 상관이 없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가 순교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한 사람 더 이야기하면 바울이에요. 바울은 육체의 가시로 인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러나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이처럼 바울이 당한 고난, 베드로가 당한 고난, 나사로가 당한 고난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기 위하여 주어진 고난이었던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가 당하는 고난 가운데 우리의 잘못이나 죄와 상관없는 그런 고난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 여러분, 그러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른 사람의 고난이든지 내 고난이든지 그것이 무조건 죄로 말미암아, 내 잘못으로 말미암아, 혹은 어떤 사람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그런 고난이 내게 주어졌다라고 함부로 판단하면 안 돼요. 특별히 다, 나에 대해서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 한번 돌아보면 나에게 유익이 돼요. 그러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욥이 무고히 고난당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것이 무엇인가? 자기가 당하는 고난 때문에 힘들었던 게 아니, 자기가 당하는 고난을 보고 친구들이 손가락질하는 것 때문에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 친구 엘리바스는 뭐라고 말합니까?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둔다. 엘리바스라는 친구가 욥을 향해서 말해. 죄 없이 망한 자 봤느냐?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느냐? 빌닷이라는 친구도 말합니다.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내가 죄를 지어서 고난당한다는 말은 그래도 그래도 견딜만해. 네 자녀들이 왜 그런 일을 당하겠느냐? 네 자녀들이 죄를 지었으니까 그렇지 않느냐? 라고 말할 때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욥기 팔 장 십일 절도 말해요. 왕골이 진펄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왕골이, 갈대가 진흙 아닌 데서 물 없는 데서 자라는 거 보았느냐. 요즘 말로 하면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겠느냐 라고 말하면서 비난하는 것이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또 소발이라는 친구도 말해요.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어떤 사람이 고난을 당하는데 하나님은 다 알아. 악한 일을 행하면 우리는 모르지만 당신이 악한 일을 행해서 이런 일을 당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을 때도 자기가 당한 어떤 어려움 때문에 목숨을 끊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자기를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목숨을 끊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해요? 너희는 판단하지 말라. 남을 함부로 비판하지 말라. 모든 것들에 대한 판단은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는 위해서 기도하고 끝까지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오늘 지금 다윗도 자기의 죄와 상관없이 무고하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고난을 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떤 일입니까? 인내하는 일이에요. 좀 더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는 것이, 무엇보다 기도하는 것이, 이것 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형통한 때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고난이 있을 때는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회개할 것 있으면 회개하고, 그리고 좀 더 인내하고, 나로서는 도무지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하는지 깨달을 수 없다면, 알 수 없다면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외에 방법이 없다는 것이, 오늘 다윗은 그렇게 했어요. 자기가 당하는 무고한 고난 앞에서 일 절 보세요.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누구도 원망하지 않아요. 불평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보게 돼요. 또 오늘 본문이 끝나는 사 절 끝부분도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혹 그 고난, 내가 지은 어떤 죄나 내가 지은 어떤 잘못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입니까? 그러면 속히 돌이키세요. 회개하세요. 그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세요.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지은 죄와 내가 저지른 어떤 잘못과 관계없이 무관하게 어떤 고난이, 고통이 나에게 혹은 내 자녀에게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다윗처럼 인내하면서 기다리면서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기 위하여 그러한 고난, 그런 시련, 그런 환난을 주시는 줄 알고 좀 더 참고 좀 더 인내하고 좀 더 기다리고 무엇보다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돼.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돼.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저들이 무관하게 내 죄와 상관없이 나를 치려 하나이다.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이렇게 하면 어때요? 하나님께서 무관한 고난을 허락하실 때는 정말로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런 일들을 허락하시는 것이, 이런 일들 앞에서 어리석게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하지 아니하고 인내함으로 기다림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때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나는 더 강하게 되고, 나를 그렇게 연단하신 후에는 하나님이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일을 위하여 나와 내 자녀와 우리 가정을 사용하실 것이 틀림없어요. 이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인내함으로 기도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래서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내게는 유익이 되고 축복이 되는 복된 인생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